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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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고. 안녕하세요. 오늘 독거 노인분께서 식사를 못하고 계시다는 정보를 듣고 돈가스 사서 가려고 합니다.
오늘 점심은 돈까스.
돈가스.
나 머리 다 썼어.
금화왕 돈가스 포장 완료.
즐거운 목소리로 노래를 하네.
오늘 <laughs> 요들레미 아가씨
배달시키셨어요?
배달 가는 요들레미 아가씨. 어르신, 어르신 식사 못하고 계신다 해가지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laughs> 이렇게 나오구나. 와, 아버지한테 이거 뭐?
돈가스?
네.
돈가스랑 모밀 사왔습니다.
너 지금 다이어트 하면서 뭐 이거 먹었고 뭐하노?
오늘 치팅 데이
응?
한번 오픈. 와우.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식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똑순이가 좋아하는 금화왕 돈가스 많이 먹으세요.
네.
지금 본인 젓가락 있는데 똑순이 먹는다고 지금 새 젓가락으로 비벼주고 있는 러블리.
어디?
응.
<laughs>
러블리.
아빠 요즘에 밍고TV에 그 팬클럽이 많이 생겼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laughs> 아버지 팬이.
급상승, 급상승.
이런 러블리한 모습에 지금 젊은 여성들의 마음이 아주 요동치고 있다고 합니다.
응.
아버지 팬이 어딨노?
팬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쑥스러워 하셔가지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뿅! 식후빵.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그래 내 아까 난 네가 만진 어쨌든.
며느리 일 안 시키는 스윗남.
이거 갈사 마사지잖아. 아빠 이렇게.
맞아.
오빠 해볼래? 이게 요새 트렌드야. 얼굴에 이렇게 턱 선대로.
이게
그렇지. 오. 그렇지. 세게 세게 세게. 오.
세게. 여러분, 지금 주문하세요. V라인을 위한 우리들의 선택.
아, 오, 그 카누.
카누. 아버지는 따뜻한 거 좋아하시고,
아버지도 카누.
아버지 카누.
우리 카누.
너 냉 먹나?
네.
저희 따뜻한 거, 나는 따뜻한 거.
진짜? 저는 아이스. 아이스 아메.
공준 아이스.
얼죽아예요, 아버지. 얼죽아. 아버지 요새 줄임말 배우시니까.
아버지한테 얼죽아 가르쳐 드리자.
아버지 얼죽아가 뭔지 아세요?
어?
얼죽 아.
얼,
죽. 아.
아,
아. 아.
얼죽아 한번 맞춰보십시오.
맞으시면 정말 대박.
얼, 얼,
요새 MZ세대 말 공부하고 계시기 때문에
네. 신세대요.
얼, 죽, 아,
아.
커피랑 관련된 겁니다. 힌트 드리겠습니다. 아는 아메리카노입니다.
얼음 너가 죽이는 아메리카노.
얼죽 아.
<laughs> 땡! 땡! 얼어 죽어도 아메리카노.
아,
나는 한겨울에도 아메리카노 먹겠다.
아, 이거 먹는다.
아이스
아,
네.
아메리카노 먹겠다.
아, 맞네.
보통 아이스로 먹으니까.
아, 내 힌트가 좀 아쉬웠네.
그래, 그래, 그래서,
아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했어야 되네.
그러니까.
하지만 뭐라고 하셨지?
얼음을 넣어서 죽이는.
<laughs> 저희는 똑순이 민고 생일 선물로 어머니가 똑순이 등산화 사준다 해가지고 등산화 사러 왔어요. 등산화 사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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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커플 등산화 선물로 받았고요. 생일 선물로. 요놈인데 제 거는 아직 안 왔어요.
오늘 이 등산화 신고 지금 바로 등산 갑니다.
등산. Yes. 가시죠.
아, 똑순이 어머니가 지갑 하나 사주셨어요.
너무 좋아요. 지갑이 아니라 가방이에요.
아, 가방. 뭐 비싼 명품 아닙니다.
너무 좋을 수 있어요.
맞아요. 이 부엉이도 따로 샀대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게 동전 지갑인가?
이것도 가방 모양이야. 핸디, 핸디.
<laughs> 오, 힙해 힙해 힙해. 약간 스우파 모델 같아. <laughs>
신발이 또 오래 신던 신발고, 새
네.
아니요, 새 건데.
신발 같지 않나?
아, 왜 감성 없으시네. 안녕하십니까. 그 등산 전문가 찬이 한 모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어딘지 한번 설명 짧게 부탁드립니다.
예, 대구 만촌동. 옛날에는 이군사령부인데, 지금 이름 바뀌었죠. 그 뒷산입니다. 그 뒷산인데, 예, 산 이름은 형제봉.
이군 사령부 뒷산에 갑니까? 아, 형제봉. 오늘 대구 형제봉 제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봉은 산은 높지는 않은데, 도심 중간에 있고, 그 군부대 옆에 있어요. 그런데 그 봉우리가 두 개 형제같이 있어. 큰 봉우리 있고 작은 봉우리가 있어. 그래서 형제봉이라고 해요. 아침 저녁으로 주변에 그 운동 삼아 사람들이 많이 오고 합니다.
저 짧게 부탁드렸는데 너무 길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새로 얘기 새로 합시다.
아, <laughs> 아닙니다. 여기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인터불고 호텔 쪽에 주차하고 형제봉 쪽으로 가고 있는데 처음 오시는 분들은 입구 찾기가 좀 어려울 수 있겠네요. 여기는 지금 고모로입니다. 고모로. 대구 고모로. 횡단보도 건너 들어가겠습니다.
고!
갑시다. 뿅! 오, 여기가 바로 입구입니다. 오, 있다. 이런 거 봐봐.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처음이니까 이 길을 한 여기까지 왔다가.
고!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형봉이랑 재봉을 합쳐서 형제봉.
형제,
아, 좋은 설명 감사드립니다.
형봉, 동생봉.
한신의 산악회 화이팅!
화이팅! 오, 공기 좋아 벌써. 이 길은 이렇게 끝까지 다 흙길로 되어 있습니까?
여기, 지금 여기는 좀 길이 좀 넓은데, 이 군부대하고 경계선 옆에는 사람 한두 사람만 지나갈 수 있도록.
네.
근데 비교적 길은 잘 닦여 있어. 가보면 알아.
알겠습니다.
뭐 굳이 그거. <laughs>
<laughs> 똑순 씨는 어디 오늘 할만할 것 같습니까?
네.
컨디션은?
아, 거의 조금 뭐 피곤한 상태긴 한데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화이팅!
화이팅!
저 유튜브에 했었거든요.
1차 위가 왔습니다. 경사가 너무 높네요 벌써.
다 보일 수 있어요.
보안.
안 보이면은
이게 형제봉이 군부대 바로 옆에 있어서 이렇게 철책도 있습니다.
제2작전 사령부.
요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시네요. 사진 촬영 금지라고 합니다. 촬영 사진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기 영상 찍으면 안 되는데 경사를 위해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초입분데 조금 높습니다. 다람쥐다. 귀여워. 지금 한 PD 너무 힘듭니다.
촬영도 같이 하면 힘들어.
오늘 형봉까지 가는 게 목표였는데 사실 저는 재봉에서 멈추고 싶은 생각이 벌써 들었습니다. 쉽지 않네요. 재봉 도착했습니다. 재봉이 막 특별한 어떤 봉우리가 있는 게 아니고 요거 있는 위치가 재봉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제일 높은데.
아, 요 위에 안쪽이 재봉이라고 하네요. 네. 현재 컨디션 어떻습니까?
끝.
형봉 갈 수 있겠어요?
네.
힘들면 힘들다고 해도 돼요.
지금 아직은 힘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여기 쉼터가 있는데 안 쉬고 가는 두 사람.
여기가 형봉.
지금 세르파 한께서는 아주 여유로워 보이.
한.
뭐 똑순이는 괜찮습니까?
네. 여기.
무릎에 손 올려.
<laughs> 신발이 제일 좋은데.
역시 여러분 협찬 아닙니다.
<laughs>
저희 쪼말련 여사께서 사주신 아이더.
네.
이 장비가 있어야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형제봉이라는 곳은 장비가 없으면 올라갈 수 없을 만큼 아주 험난한 산맥인 것 같습니다. 네, 다 왔다고 합니다, 형제봉.
요,
조금만 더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상태까지 좋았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정상 도착했습니다. 똑순님
한강에 제1회 산악회 형봉 재봉 완등.
완등! 형봉에는 이렇게 운동시설이 되어 있네요. 신기합니다. 세르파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초보 등린이 2명 데리고 이끄신다고. 자, 여러분 이게 오늘 올라올 땐 좀 더웠는데 산은 진짜 춥습니다.
따봉.
예, 꼭 물이랑 겉옷
네.
이거 먹어.
요런 것들 이제 준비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봐라. 이거 먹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진짜 잘한다. 최고, 최고.
힘이 좀 빠졌어. 저희는 이제 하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왔던 길 다시 갈 생각하니까 벌써 힘드네요. 이제 세르파 한님께서 후계자 양성에 힘쓰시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으로 저희 또 등린이 민고와 똑순이 등산 유튜브 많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전 하산하도록 할게요. 안녕.
진짜다.
도토리입니다, 여러분. 저희 세르파께서 이 도토리 밟고 넘어지는 거 조심하라고 하시네요.
맞아. 산에서 조심하세요.
여기도 있잖아.
산도토리 밟으면 훅 넘어집니다. 다람쥐야, 다람쥐야 먹어라.
기념품.
<laughs> 형제봉 등반 완료.
옛다.
저희 이제 대체호로 갑니다. 세르파 한님께서 추천하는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르파 한님께서 이제 등반 후에는 막걸리를 먹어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막걸리 파는 곳을 찾아보겠습니다.
추천 맛집. Yes.
찾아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저희 단골집 밥 먹고 갑시다. 동촌유원지 밥 먹고 갑시다. 뚱뚱. 짜잔.
밥 먹고 갑시다.
<laughs> 오랜만에 다시 온 밥 먹고 갑시다. 야, 또 아버지 벌써 보리밥 비비십니다.
아버지 진짜 잘 지내셨다.
얼굴에 웃음이.
그때도.
<laughs>
그냥 막 이것만 보니까 행복하다.
너무 행복해 하신. <laughs> 자, 아버지 막걸리 한 잔 드리겠습니다.
등산 후 막걸리 한 잔. 짠.
어이, 수고했어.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자, 고등어에 파전까지. 먹어도 먹어도 맛있는.
등산하고 이 맛입니까?
진짜 이 맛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무 잘 먹었어요.
그래.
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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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